안녕하세요, 제리에요. 여러분, 혹시 마이너리티 리포트라고 아시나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면은 요즘에는 보편화되어 있지만 옛날 영화에서 보면은 요즘도 보편화라고는 할 수 없죠. 지금의 터치스크린을 이렇게 터치하듯이 하면은 화면에 지금은 아이언맨을 연상하면은 더 쉬울 것 같네요. 아이언맨이 손짓을 하면은 뭔가 이렇게 막 화면이 넘어가고 그런 게 있잖아요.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그런데 옛날 마이너리티 리포트라는 영화를 보면은 손에 약간 그런 레이저라고 해야 될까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불이 나오는 장갑을 이렇게 손에 끼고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넘어가고 정보를 검색할 수 있는 그런 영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도구가 있었는데 지금 그 도구를 소개하는 건 아니고 그것과 비슷하게 생긴 요즘 한창 인싸템이라고 하는 장갑이 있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 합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 장갑인데 좌우로 이렇게 되어 있고 한문이라서 어떤 게 좌인지 어떤 게 우인지 우측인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뜯어보도록 하죠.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게 찍찍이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특이하죠? 이렇게 해서 엄지와 검지만 넣어서 사용하는 그런 장갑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앞부분 찍찍이, 찍찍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뒷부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갑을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요거 살펴보도록 하죠. 여기 보면은 앞부분에 여기 등이 달려있죠. 전구 같은 게 달려있어 가지고 손가락에 작업 같은 거 할 때 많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슨 조립이라든지 할 때 좀 어두운 곳에서 작업을 해야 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것 같고요. 일단 ON 누르면요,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Off 누르면 또 불이 꺼지고요. On off라서 한 번만 누르면 돼요. 어디 왼쪽 오른쪽을 누르는 게 아니라 중간에 이렇게 누르면 켜지고 꺼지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제가 착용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요렇게 해서 끼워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돌려서 이렇게 찍찍이 있는 부분으로 돌려서 이렇게 말아주면 장갑은 착용이 완료가 됩니다. 반대쪽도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하죠. 엄지 그리고 검지 이렇게 끼우고요. 말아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면 착용이 끝나고요. 마치 미래에 뭐 이렇게 하는 음식 쓰는 그런 장갑 같은 느낌이 들죠. 자, 온 누르면 이렇게 불빛이 이렇게 해서 뭔가 작업을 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있죠? 그럼 제가 불을 끄고 한번 어느 정도 밝기인지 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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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렁이는 지금 무늬는 이 밑바닥에 지금 비닐이 깔려 있어 가지고 이게 비쳐서 그런 거고요. 그냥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예요. 여기 일렁이는 거는 아래쪽에 비닐 같은 게 깔려 있어 가지고 일렁이게 보이는 거고요. 그냥 보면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해서 엄지, 검지 이렇게 가리킬 때 해서 볼 수 있겠죠. 오, 생각보다 밝고요. 뭔가 물건 찾을 때도 좋을 것 같고요. 작업을 할 때도 뭔가 어두운 곳에 작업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일 것 같습니다. 멋있죠? 뭔가 뭐 춤을 추는 사람들한테는 무대 그런 연출을 할 때도 뭔가 좋을 것 같고, 무슨 네, 손으로 뭔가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갑인 것 같아요. 생긴 것도 나름 느낌 있게 생겼고요. 약간 여기가 투박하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약간 미래지향적인 그런 느낌이라서 굉장히 확실히 왜 인싸 아이템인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자유자재로 내가 원하는 곳에 비춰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슨 콘서트 할 때도 사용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무슨 응원 같은 거 할 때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고 잘 자요. 구독 부탁드릴게요.